음. 그러면서 조금씩 바뀌는 부분들이 있어.
아, 그죠.
이를테면은 저기
졸업생 분이.
아, 교체 스윙 많이 바뀌었어. 체크 스윙 같은 경우도 옛날에는 기준을 일루심이 배트의 헤드 부분이 보이면은 스윙이라고 인정을 했잖아.
스윙이라고 그랬죠.
근데 요새는 거기서 조금 더 나가가지고 다이아몬드 홈, 홈플레이트 여기를 배트가 나가면은
그러니까 안 돌아가도 이렇게 나가면
안, 그, 그 앞으로 지나가면은 일루심이 안, 안 보여도 그 스윙으로 인정을 해. 손 기준, 손 기준.
그러니까 배트가 잘, 잘 맞는 거야.
어머니, 잘 나가는 건 알아도 잘 맞는 건 아니죠.
잘
그치, 그치.
<laughs> 잘 나가겠죠.
나간다. 아니, 표현을
맞추는 건 인간이죠.
뭐, 뭐 까칠하시다.
아, 저 까칠해요.
그럼 제가 수정하겠습니다.
유어!
맞춤을 잘 나간다고. 맞춤을 잘 나간다.
네.
여기서 보니까 재밌다.
<clears throat>
어머니 이거 마셔.
어머니 시원한
아니 아니 우리 같이.
어머니 얼음 먹을까요? 안 넣어. 아니 아니 아니. 오.
오, 준서가 잡은 거야?
응.
준서가 잡았어. 오. 그리고 이게 이게 이게
너 왜 그래?
그래서 도망오는 거야?
민이가 뭘 초인종을 눌러줘. 애들 지금 다 도망갔어.
학기 벨 눌렀잖아.
뭘 했는지 몰라.
맞아, 축구하자.
돌아와.
야, 너 안 놀아? 예영아, 너 안 놀아? 이거 맡겨줘.
어, 몰랐어.
미나, 미나.
어?
우리 다시 거기 가자. 다시 거기 가자.
서드 동점입니다.
살 빨리, 미나, 미나 살 빨리 오네.
아까도, 아까도 얼마나 뛰었다고. 뛰고 나서 와가지고 땀 튀기면서 물을 이제 활동
근데 좀 힘들겠다. 지금 사회, 사회 말까지 계속 혼자 계속
진짜 이거 돌리고 있어.
저쪽.
저거 감독님이 돌리라고 그랬어. 뭐라도 내보내달라고.
살 빠지는 살 살 빠지는 거.
아, 진짜요? 왜 울어?
누가 울어? 누가 울어?
깜짝이로 저거 토시를 하는 건데.
그러니까.
오, 잘 잡았어, 그래도.
열받았어.
주님만 토시했잖아.
어? 아. 아, 저 회색 입을 때도 그렇게 표시되는 거야?
혜원이 아버님 저기서 드릴까요?
커피 한 잔 드려요?
저 회색, 저 녹색 토시가 좀 크대더라.
어떤 거 아메리카노
마키아토.
마키아토.
크림 좀 많이 넣어주세요.
놀라셨네?
시럽을 많이 타서.
아닙니다. 그냥 한, 한 잔씩.
저희가 좀 라떼가 달아서.
저 단 거 좋아해요.
아이고, 다행이다.
오.
너무 안으로 열리죠.
한 잔만 더.
에이.
어우,
저 코스하고 있는데? 육 학년이에요.
아, 첫 돼?
예.
아, 그러시는구나.
가셨어요? 잘하나요?
우리, 우리 성남이에요. 누가, 누가, 누가 성남 올지 모르겠지만.
아, 저도 성남 가려고 예, 했었었는데.
그래요? 아, 했었는데, 어?
했었는데, 예, 대치에서 콜 들어와가지고.
대치, 대치 가세요? 어.
<laughs> 성남이 집에서 가깝거든요.
대치 좋아요.
네. 그런데 운동장이 작아가지고.
지금 경기대에서 열두 개만 네, 미안.
아, 그래요?
어, 진짜 파는 데가 없네요.
아버님 이제 쓴 만큼 쓰셨잖아요.
아, 예.
공부로 넘기세요.
아, 예.
신났지, 너? 신났지? 또 눌렀어? 미니 먼저 와.
그 전화한테 앵거 때문에 그래갖고. 홈런 이거밖에 있는 거야 이러면서
아니, 아무도 없을 것 같아.
그저 나왔어.
근데, 아유, 벌써 현지가 몇 년을 했는데, 그 정도 다 알아요. 어디가 포인트인지.
제가 제가 몰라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느낌만 알아야 되는데.
아, 그래요? 아, 전화 왔어? 아, 아, 오 학년 아까, 아, 아, 새로 아까 얘기 들었다, 회장님한테.
보고 유연하게, 유연하게 하네.
동네 어디 학교죠?
볼 좋다, 볼 좋아!
그냥 오는데 다 축구도 돼요. 내가 태권도 뭐, 태권도 하고 한다는 얘기 아까 들었어요. 잘하셨어요. 태권도보다는 야구가 더 재밌어요.
저도 구암 다니잖아요, 저는.
무한대
동생은 아직 구암 다녀요.
집이, 집이 거기에요.
네, 동부 아파트. 예.
어디가 더 좋은데요?
네? 어디가 더? 아, 예.
너도 야구할래?
예.
너도 야구해.
갈랐다, 싹쓸이다.
막 뛰어. 그래서 이제 놀아줄 거지? 그러잖아. 야, 불쌍하지 않냐?
그럼 동생은 구암 계속 다니는 거예요? 아, 일 학년. 저희 연우 삼 학년 구암 다니고 있어요.
미나, 이게 노는 거야, 이게.
얼마 전에 그 내 마음의 크레파스라고 텔레비 나오신 분이에요. 공부하면서 하는 애 있잖아. 그, 그 왼손 투수.
걔가 몇 번이에요?
아예 여기 안 나오고 육 학, 여기 육 학년.
이십오 번. 안 나와요. 게임은 안 나와요. 육 학년이라.
육 학년 애들은 저 찍어야 돼 있거든. 이번에 뭐 그 에스비에스 보셨죠? 에스비에스.
바꿔놓잖아요.
어? 어, 바꿔놔. 어, 아버지 아시네. 아, 공부 여기. 우리의 다음으로 이 등이에요. 우리 시험 사십 점 맞아가지고 야구부에서 수배 소리 듣고 있어. 평균 사십 점 받아가지고. 예? 중학교에서 사십 점 받기 쉬운 게 아니에요. 보통 십 점, 이십 점이야.
사십 점
평균 몰라 또 나는 성적표 볼 줄 모르는데.
공부해야 되겠네.
잘했네.
예, 형들이 수재, 너 야, 태훈아, 너 수재라고 그러잖아. 담임이 이십 점만 받으면 돼, 운동부 애들은. 왜냐, 공부할 시간이 없어. 맨날 열한 시, 열두 시 와가지고 무슨 공부를 해.
중학생이에요?
시, 시간이 문제가 아니라 수업 들을 수업 시간에 빨리 자는데 뭐 빨리 자는데 뭐 공부할 시간이 있어.
수업 시간에 잔다. 수업 시간에 아, 공부하면서 하라고요. 운동만 해도 죽고 살아도 대학만 좋아요. 그러니까 공부는 어머니, 부모님들이 포기해요. 둘 중에 하나는. 근데 그게 초등학교 때는 돼요. 근데 중학교 오면 그게 공부는 안 돼요.
밤 열 시, 열한 시까지 훈련해요. 근데 돼요 그게.
중학교 숙제가 있어요. 아니, 숙제가 있어, 중학교가. 책, 책도 다 학교에 놓고 다니잖아. 책가방이요. 야구 유니폼 놓고 다니는 거예요. 그게 용도가.
주현이 가방에다가 담겨놓고 다녀.
아,
누워서 잘 때 편하려고.
하다가 아니다 싶으면 공부를 못 하겠네, 엄마들은.
육 학년 때 정하셔야 돼요.
벌써, 아니, 아직, 아직 뭐 배트도 안 잡았는데 뭐 벌써부터 걱정하세요. 근데 야구 하시면 대학 가는 게 제일 좋아요. 야구만. 자, 초등학교는 내 자식이 다 메이저리그 갈 거라고 생각해요. 네? 중학교 가면 서울, 한국의 프로야구만 가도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고등학교 가잖아요. 서울에 있는 대학만 가는 거예요. 대학만 가는 거예요.
이제 오 학년인데, 아이. 나, 나 짱구 좋아해요.
아, 소주 냄새.
이 아버님은 저기 큰애가 경원중학교 여기 아까 십일 번 투수 정전에 형제가 야구하고.
중학교 얘기는 왜 해?
아, 그랬다고요. 십일 번. 아, 투수 아까 나왔잖아요.
지금 타자.
지금 타석에 있네요.
아, 지금, 지금 오 학년. 아이, 뭐, 주력이 오래되는.
이거 누가 술 먹었어? 소주 냄새.
이게 금방 이렇게 실력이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이게 주력이라는 거는 무시 못하는 거예요.
얼마나 못했으면 경원대학 갔겠냐.
경원대학교 혜택 받고 갔어요. 은혜, 응?
전액 내는 걸로. <laughs>
아니, 그 동문회 그 사무총장 다시 뽑아. 허락도 없이 막 사무총장해?
아, 이거 큰 거 냈어, 한 장. <laughs> 열심히 하셔도 돼요. 너무 공부로 성공하는 사람이 얼마나
아, 우리 형님이 왔다. 성민이 타자가 나갔구나.
근데 운동
별로 안 전화하셨나?
누가?
아니,
난 두, 두 개나 쳤는데 뭐.
뭐, 누가 줬네?
투수도 올라왔었어. 이, 이닝 넘었어, 이닝.
아니,
아, 좀 먹어보라고 좀 해주세요.
같이 먹어. 번역판, 번역판 주지 마.
어디, 아들 안 보고 어디 갔다 오셨어요? 왜요?
아니, 빨리 보려고 오는데, 남편을 뽑아서 여기까지 이십 분 걸렸어, 이십 분. 와, 씨.
어디 갔다 오셨는데?
한양에 엄마가 약속 있어갖고.
병원 갔다 오신 거 아니야?
아까 전화해서 전화 안 받더라고.
전화 안 왔었나?
봐봐.
홈 간다, 홈 간다!
오!
이야, 그라운드 홈런. 아니, 어디로 모여요? 모여야 될 것 같은데?
전부 십 회.
우리 여기 재학생들, 여기 재학생.
현준이가 앞에 있으나 뒤에 있으나, 참, 현준이가 앞에 있으면 담임 처리 안 해.
<laughs>
현준이가 뒤에 있으면 한 담임 앞에서 아웃돼. 이게 무슨 운명이야?
아, 왜 남 신경 쓰세요? 그냥, 아, 본인 아들만 잘하면 돼요.
자기야, 하나 먹어. <laughs>
맥주는 없어요?
어?
어, 왔었나?
형 아빠, 나 토요일 날, 토요일 날, 일, 일 빼놨어. 하나 구해놨어.
예, 감사합니다.
그, 예. 충무가, 충무가 많이 만들어서 그걸 다시 부탁해가지고.
꼭 참석해 주십시오.
어, 종현이 아버님도 전화하셨었나? 벨 소리가 안 들려서 벨 소리가. 예, 저 벌써, 예.
돈 아빠 먹어.
아, 예.
예, 나와갖고 열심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이, 예. 십삼 대 육인가 이겼어요. 예. 보내드릴까요? 지금이라도 보내드릴까요? 예. 알겠습니다. 예.
이름은 삼 점 준 거야?
성주.
응?
성주가 나왔었어.
삼, 아, 또 나왔었어?
배고파요? 응? <laughs> 배 만지니까 또.
이렇게 얘기하죠.
몇 회예요?
지금요? 삼 회 말.
삼 회만?
어제
지금 있었어? 배달 씨?
언제 왔어? 집에 있었어 그냥?
아니, 진짜 없었어. 뭐야?
뭐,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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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헛짓거리 하고 있었구만.
야.
뻔하지 마.
언제 왔어요?
나 남편한테 가서 이십 분 넘었어.
지금?
끓인 거야.
아, 어제 그, 저, 저, 집에 있었거든.
지 얼마 됐어요?
아침 일 굶어가지고.
오 일째? 아유.
충격하네.
그 평양에 가면, 그, 우리도 있잖아. 우리.